여러분의 마음은 안녕하세요. 최면 심리상담사 미학입니다. 오늘은 당신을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과연 사이코적인 성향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자, 오늘 테스트는 꽤 전통 있고 아주 무서운 공포의 심리 테스트입니다. 이 테스트를 사람들은 사이코패스 테스트라 불렀으며 저작권은 미국에서 활동하는 심령술사이자 뛰어난 천재 심리학자 제이 홉킨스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이 테스트는 단 하나의 질문이지만 그 정확도는 무려 97%나 된다고 하니 잘 들으시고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단, 질문을 듣는 즉시 바로 대답해야 정확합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집중을 위해 눈을 감아도 좋습니다. 이제 문제 나갑니다. 잘 들으시고 듣자마자 즉시 바로 선택해 주세요. 해가 지고 달이 뜨고 사방이 어두워진 시간, 당신은 지금 어느 산 입구에 서 있습니다. 나무들이 보이고 스산한 바람이 불고 바로 앞에 적막한 정자가 하나 있습니다. 정자 너머엔 적막하고 어둠에 묻힌 산이 있습니다. 당신은 우두커니 정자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당신 뒤에서 뭔가 쓱 하고 지나갑니다. 무엇일까요? 쓱 하고 지나간 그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이걸까 저걸까 생각하지 마시고 직감적으로 그것은 무엇이었을까요? 보기를 드리겠습니다. 생각하지 마시고 답을 바로 고르세요. 1번 이성, 여자 또는 남자. 2번 낙엽, 3번 귀신, 4번 들짐승, 5번 개. 이 5개의 보기 중에 2개의 답은 비정상, 사이코패스고 3개의 답은 평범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당신은 몇 번을 선택하셨나요? 보통 약 3%의 사람들이 사이코패스에 속하는 답을 골랐다고 하는데, 자, 그럼 당신이 정상적인 사람인지 사이코패스 성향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2번 낙엽, 정상입니다. 3번 귀신, 정상입니다. 4번 들짐승, 정상입니다.
1번 이성, 남자 또는 여자를 고르신 분은 비정상입니다. 그리고 5번 개를 고르신 분, 가장 위험한 사람입니다. 참고로 이 테스트의 저작권자인 제이 홉킨스 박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개를 선택한 사람은 미치광이다. 이 사람의 영혼은 절대 인간일 수 없는 운명이다. 그리고 이성, 즉 사람을 택한 사람, 이 또한 사람이 아니다. 그들은 인간의 영혼이 아니기에 사람을 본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왠지 머리가 쭈뼛쭈뼛해지는데요. 사실은 제이 홉킨스 박사를 본 사람은 아무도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 이 테스트는 아무래도 신빙성이 없어 보이죠? 엉뚱하거나 실험적이거나 일반적이지 않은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사이코 소리를 자주 듣곤 하는데요. 뛰어난 발명가들, 예술가들 또는 시대마다 출현했던 혁신적인 리더들은 대부분 천재성과 사이코적인 매력을 가지고 있었다는 점에 대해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물론 비정상적인 성향이 부정적인 경향으로 전개될 확률이 높은 것은 연구 결과로도 실제로도 분명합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우리 안에도 아주 조금씩은 사이코적인 기질을 가지고 있는 자아가 있다는 점입니다. 나쁜 남자가 더 호감이 가는 이유, 현대사회에서 뭔가 차별되고 엉뚱한 모습을 보여주는 사람이 더 빨리, 더 쉽게 대중들에게 어필이 되는 이유, 그건 바로 우리 안에 비정상적인 성향을 가진 자아가 있기 때문 아닐까요? 살인마의 뇌를 연구하는 세계적인 과학자 제임스 펠러는 자신의 머릿속에서 사이코패스를 발견하고 사이코패스에 대해 깊이 연구를 한 뒤 자신을 나는 친사회적 사이코패스다 라고 했는데요. 상식 비틀기나 건강한 비정상을 추구해서 성공한 부류의 사람들이 친사회적 사이코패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회학자들에 의하면 어떤 조직이나 집단이든 약 2%는 사이코패스라고 하는데, 그들 중 일부는 친사회적 사이코패스가 되고 일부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무섭고 나쁜 사이코패스가 되고, 그런데 요즘은 모두가 로그인 사이코 월드라도 한 것처럼 사이코적인 요소가 곁들여져야 더 각광을 받는데, 그 이면에 삶에 대한 불안과 행복감의 결핍으로 마음의 도피처가 필요한 우리 모두의 몸부림이 있는 것 같아서 씁쓸한데요. 그래서일까요? 사이코지만 괜찮아의 저자 조용은 우리에게 이런 메시지를 던졌습니다.